조직스토킹의 충격적 진실, 당신의 가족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정의. 조직스토킹은 개인이 사회적 맥락 속에서 다수의 인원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상대방을 사회적으로 압박하거나 심리적으로 파괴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피해자는 일반적으로 자신이 이러저러한 방식으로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 조직스토킹의 주요 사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에게 홀로 쏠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거의 모든 사람들, 이웃, 친구, 심지어 낯선 사람들까지 이 가해자로 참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자신이 사는 아파트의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불쾌한 말과 함께 생활소음을 지속적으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음이 반복되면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많은 피해자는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소리나 이성과의 성적 비하 발언을 듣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히 괴롭힘을 넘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피해자를 고립시키려는 의도가 다분히 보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확산. 조직 스토킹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넓은 시스템의 일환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심각합니다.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로 참여하는 사람들 역시 이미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은 우리가 반드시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특히 놀라운 사실은 가해자가 어린아이들이나 외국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들의 행동에 대해 깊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으며 누군가에 의해 조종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종되는 가해자가 늘어나는 현실은 조직 스토킹의 더 큰 범죄로 연결될 수 있어 심각한 우려를 불러옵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심리적 고통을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